미국에서의 정책 변화와 금융시장의 움직임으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며 새로운 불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매우 급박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루 만에 큰 폭으로 상승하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대규모 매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번 급등의 주요 요인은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와 관련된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발표와 동시에 대형 기관들의 대규모 투자 참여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는 최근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 동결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달러 약세가 이어지고 암호화폐가 이에 대한 대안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사상 최고가 근처까지 도달하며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으며 특히 비트코인의 대규모 채택을 앞둔 기업과 국가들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단순한 가격 급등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참여와 제도적 변화는 비트코인이 단순한 가상자산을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 속 주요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향후 미국과 국제금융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암호화폐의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투자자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상황과 더불어 잠재적 리스크를 항상 주시하시기 바랍니다.